영상으로 전해드리는 야광칼라 2탄입니다. Top 부분, 윗부분은 그린 할 거고요. 사이드는 똑같이 옐로우를 할 것입니다. 야광 칼라는 비건이고요. 식물성입니다. 두피에 전혀 묻지 않고요. 모발에만 묻습니다. 이렇게 두피에 발라도요. 지금 전혀 두피에는 전혀 묻지 않습니다. 마른 모발에 바르시어도 되고요. 약간 파스텔 계열, 연한 갈색으로 원하실 때는 또 이렇게 약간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발라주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사이드 top 부분은 뒷부분까지요. 이렇게 발라주시면 두피에 전혀 묻지 않으면서 모발에만 묻기 때문에 모발 크리닉, 칼라, 또 야광까지 이렇게 발랐습니다. 머릿결이 미역줄기처럼 변하는 야광 칼라입니다. 자, 뒤에도 이렇게 막 바르셔도 됩니다. 야광 칼라는 전혀 일반 뭐 매니큐어나 염색처럼 두피에 묻어서 잘 안 지워지거나 두피에 묻어나서 보기가 좀 흉할 경우도 있거든요. 매니큐어 같은 경우에는. 근데 이 야광 칼라는 피부에 전혀 묻지 않고 식물성이기 때문에 또 비건이기 때문에 인체 전 해가 없는 야광 칼라입니다. 자, 이렇게 뒤에까지 자, 뭐 보지 않고 그냥 막 발라도요. 전혀 이렇게 바르고 있습니다. 네.